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헤럴드 경제의 손인규 기자님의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장 직원 업무 도우미 어플인 샤플을 소개하는 기사인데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멕시코 한 시내의 삼성전자 대리점 직원 카를로스는 출근 후 샤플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출근 버튼을 누릅니다. 이후 어제 어떤 제품이 얼마나 팔렸는지, 그리고 오늘 새로 진열해야 할 제품은 무엇인지 등 오늘 할 일을 체크한 뒤 지점장에게 샤플을 통해 보고를 합니다. 앱으로 보고를 받은 지점장은 오늘도 업무에 최선을 다해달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코로나로 업무의 디지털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대면 업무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현재는 업무의 대부분이 이메일과 메신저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디지털화의 방점은 아직까지 사무직에 찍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보다 사무실 밖, 즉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주요 44개국의 국가 통계 포털 자료에 따르면 사무직 비중은 15.3%인 반면에 현장직은 86.7%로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현재 업무 디지털화가 사무직 중심으로 구성되다 보니 현장 직원들은 아직까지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지시를 받거나 엑셀로 자료를 정리해서 보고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보다 좋은 방법이 있지만 이미 익숙한 불편함을 선택한 셈입니다. 샤플앤컴퍼니는 대부분을 차지하는 현장 직원들을 위한 업무 협업 툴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물음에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창업자인 이준승 대표의 경험에서 나온 아이디어이기도 합니다. 창업 전 이 대표는 직장 생활 중 11년을 삼성전자와 그리고 동남아 매장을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이 대표는 당시 현장에 특화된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지만 적합한 제품을 찾지 못해서 스스로 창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대단하네요. 현장 직원들은 출퇴근, 스케줄 관리 등 다양한 종류의 반복적인 업무를 수행하지만 기존 소프트웨어는 특정 기능에만 특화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때문에 직원들이 여러 소프트웨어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던 것이죠. 샤플은 현장 직원의 스케줄과 업무를 관리하고 커뮤니케이션을 모두 지원합니다. 특히 직원이 별다른 교육을 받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적용하기가 쉽습니다. 리더는 관리하는 조직이나 근무지의 주요 내용을 샤플 앱 하나를 통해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편리함으로 인해 샤플 이용자들의 충성도는 매우 높습니다. 이 대표는 2019년 삼성전자 멕시코에서 출발해서 현재 삼성전자 글로벌 9개 법인 6,900명이 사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이 있었지만 2021년 하반기부터 홍콩과 헝가리 등 다시 확산 중에 있습니다. 특히 출시 이후 유료 고객 이탈률이 0%로 이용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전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롯데백화점, 신세계, 한국샤넬, 대한항공과 같은 사기업뿐만 아니라 서울시, 부산시설공단 등 공공기관에서도 사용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샤플과 같은 서비스형 소프트웨어의 미래는 굉장히 밝습니다. 미국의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기업인 크루는 700억 원을, 그리고 영국의 유빅은 960억, 스위스의 비키퍼는 1572억 원의 투자액을 유치하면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샤플 역시 매년 매출이 2배 이상 성장 중입니다. 특히 매출의 75%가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누적 투자액은 75억 원이고 올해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선정하는 아기 유니콘에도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샤플앤컴퍼니는 샤플에 이어서 2021년에는 현장 시설 점검 디지털화 솔루션 하다를 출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화점 화장실에 가면 시설 점검표가 종이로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것을 관리자가 일일이 수기로 작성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다를 이용하면 QR코드를 통해 관리자가 손쉽게 현장 점검표를 작성 및 전송할 수 있습니다. 청소 노동을 많이 하시는 어르신들도 하기 쉽도록 사진만 찍으면 되는 QR코드를 도입했습니다. 현재 하다는 유통 및 공공기관 중심으로 초기 고객을 확보했습니다. 현재 무료 서비스를 내년부터는 유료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샤플앤컴퍼니는 확보한 투자금을 통해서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마케팅 활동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보다 많은 기업과 사용자들이 샤플과 하다를 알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대표는 우리는 현장에서 필요하다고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을 모두 만들 계획이라면서 다만 이런 업무의 디지털화가 현장 직원들을 옥죄는 것이 아닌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방향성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굉장히 현장 직원들에게 필요한 어플인 것 같은데 나중에 이게 상장되거나 또 더 큰 기업이 되는 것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럴드 경제의 손인규 기자님의 하다 그리고 샤플이라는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소개 기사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뉴스, 좋은 기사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